여러분, 죄나 벌조차도 이 마음의 일인데 뭐가 따로 있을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죄와 벌조차도 이거라면 그게 뭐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크게 막 이렇게 따로 있다라는 그 마음을 둬가지고 구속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이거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법문을 들으면 물론 이제 믿음이 있어서 법문을 듣는데 거기에서 넘어서야 되는 게 뭐냐면 행이 돼야 되거든요. 우리가 보통 공부를 할 때 신해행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야 되고, 믿음이 그거에 대해서 그 가르침에 대한 믿음이 있고 그걸 잘 이해를 해야 되고 그걸 실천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물론 여기 오신 분들은 믿음이 있으니까 여기 오시고 꾸준히 참석을 하시겠죠. 그리고 법문을 듣다 보면 아, 이 가르침이 어떤 것이고 이게 맞다라는 이해도 충분히 될 거고, 근데 그래서 법문은 이 정도까지는 이제 도움이 되는데 행이 되느냐는 각자의 몫인 거예요. 행위라는 건 뭐냐면 깨침인 거죠. 아, 이 법이 맞고 모든 것이 다 마음의 일이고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게 또 무상하다 이런 식으로 표현도 하는데, 그건 그런 거라면 과연 그런가? 내 삶에서도 그런가? 한번 뭔가 진짜 이 가르침이 내 삶에서도 정확하게 적용되는지 분명한 진실인 건지를 깨치는 것은 자기 몫인 거고, 그걸 저는 행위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행으로까지 연결이 되지 않으면 우리 깨달음이라는 거는 공부의 어떤 귀결, 제대로 된 귀결이 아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듣고 이제 믿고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자기 삶에서 증명을 해야 되는 거야. 자기 삶이 증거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깨침인 거예요. 아, 진짜 그렇네. 아, 죄라는 것도 한 생각이 일어나서 죄인 것이고, 벌이라는 것도 그런 것이고, 뭐 선이라는 것도 그런 거고, 악이라는 것도 그거고, 다 이거네. 이걸 딱 깨쳐지게 되면 이제 이게 그 가르침이 자기께 되는 것이고, 그 안목 있는 분의 그 어떤 그 깨달음을 통해서 어떤 얘기된 것이 자기 경계가 되고, 그러면 같은 자리에 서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이게 공부인 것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 부분에서도 여러분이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진짜 그런가, 이게 죄라는 게 진짜 우리가 사회적으로 모든 사람이 사회적 통념상 악이라고 생각하는 거, 벌이라고 생각하는 거, 죄라고 생각하는 것도 이 마음의 분별인가, 이걸 한번 좀 따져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따져보게 되면 진짜 이 생각을 일으켜서 분별하지 않으면 그게 따로 있는 게 아니네. 이게 분명히 자각이 되는 순간이 오면은 그 무게와 그 중량감과 따로 있다라는 그 무의식적인 어떤 그 고정관념에서 탁 벗어나는 데서 오는 그 해탈이 있거든요. 자유. 물론 이 뒤에 이 마무리 부분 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이 공부를 행해야 될 것이고 삶에서 어떤 식으로 구현되는지에 대해서 힌트가 될 만한 얘기를 해요. 어떤 내용이냐면 우파리는 계율에 대해서는 잘 알지만 계율을 넘어서는 거는 그의 유마에 미치지 못한다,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계율은 아는데 계율을 넘어서는 그 어떤 법은 모른다, 이 말인 거는 계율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계율을 알지만 우리는 그 계율을 안다는 것은 현상적인 분별을 아는 것이고 그것을 넘어선 것을 아는 것은 유마인 것이다. 그건 뭐냐면 우리는 이것을 깨닫고 나서 그 자리에서 계율에 걸림없이 계율을 지키는 거라는 거예요. 계율을 아예 깡그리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계율 지키지 말라 이런 말이 아닌 거예요. 알고 지키고, 그러면 우리가 그때그때 계율을 알고 지키지만 계율에 구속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영원할 거라는 생각이 없고 이게 뭐 영원히 그냥 나를 묶는 족쇄가 된다는 그런 의식이 없이 그냥 여기에서 필요한 인연이니까 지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공동체에서 내가 이거를 지키지 않으면은 이 공동체의 룰을 벗어나는 거야. 그럼 알면서 지키는데 우리는 어떻게 돼? 이거 아니면 죽어. 이거 아니면 큰일 나. 막 이런 식의 자기 무의식적인 구속이 있잖아요. 족쇄가. 근데 그게 아니야. 단지 지금 인연이 이러해서 지금 지키는 것일 뿐인데 이거 영원한 것도 아니고 나 스스로 얽어매는 것도 아니야. 만약에 이런 상황이 달라지고 만약에 이 공동체에서 벗어나면은 이거 그때까지도 이게 유효한 게 아니야 라는 그런 앎을 갖고 계율을 바라보고 계율을 지키고 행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은 영원히 나를 묶는 게 없는 거야. 그냥 자유인 거예요. 근데 그때그때 인연에 따라서 뭐 한국에 살면 한국의 법을 지키고 뭐 미국에 살면 미국의 법을 지키고 뭐 로마에 살면 로마의 법을 지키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영원하지는 않다는 거예요. 내가 한국에 살기 때문에 그게 지금 지켜야 될 인연인 것이고, 근데 한국을 벗어나면 내가 그걸 잡고 있을 이유가 없는 거겠죠. 그러니까 상황 따라서 인연 따라서 지금 내가 그 계율을 지키는 것이지, 그런 식의 어떤 유연한 풀려난 마인드에서 우리가 이 현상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우리 공부의 어떤 그 삶에서 구현되는 면이라는 거예요. 이런 측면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들은 말은 있기 때문에 아, 죄도 공하구나, 벌도 공하구나, 아, 그럼 지킬 필요 없네, 이런 식으로 또 다른 데로 튄다고 다른 식의 구속을 딱 집착해 버리거든요. 지금 이거에 묶여 있는 것에서 풀려나는 것이지 다른 그거와 반대되는 어떤 가치관이나 생각을 전달하려는 의도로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다. 그냥 이것이 아닌 것이다. 이것이지 이것이 아니고 저것인 것이다. 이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공부를 그래서 점점 좀 정밀하게 정밀하게 안목이 좀 날카로워지는 쪽으로 공부를 해 나가셔야 된다. 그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한 단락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공부해서 참 많은 것을 읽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요거를 깨치려면은 일단은 시작이 돼야 돼요. 근데 공부의 시작이 뭐냐? 법문을 잘 이해하는 것도 아니고 잘 알아듣는 것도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가장 큰 시작의 어떤 증거가 되는 거는, 그러면 이 계율에서 벗어난 자리가 드러났냐 이거예요. 계율이라는 생각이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자기 마음자리가 드러났냐 이거거든요. 우리가 이 자리가 드러나야 이 자리에서 안목이 열리면서 그 어떤 계율 등 모든 우리가 강하게 묶여있던 것 아니면 그렇지 않은 것들에서도 풀려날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여기는 계율이니 죄니 벌이니 뭐 선이니 악이니 뭐 모든 현상적인 것이 영향을 미칠 수 없는 자리구나 이게. 이것이 나의 본래 면목이고 나의 정체성이구나 라는 거를 일단은 깨쳐서 자기 마음자리가 여기에 있어야지 자기 눈으로 깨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자기 마음자리가 드러나지 않으면 모든 법문이 다 망상이 되는 거예요. 망상 스스로 구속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드러나면 뭐냐, 마음이 여기에 익숙해져야 돼요. 근데 요거 지금 요 찰나찰나 이렇게 생각이 일어나는 여기, 뭐 어떤 모습이 드러나는 여기, 어떤 느낌이 일어난다거나 뭐 어떤 감정이 일어난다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뭐 형태라든가 감각적인 게 드러나는 거라든가 다 이 자리잖아요. 이거는 어떤 형태가 여기를 무너뜨릴 수도 없고 어떤 뭐 존재가 이거를 훼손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게 아무것도 여기 없기 때문에 마치 허공과 같다. 그래서 허공에 뭐 칼을 휘저어봐라. 이게 허공이 베이느냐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허공에 뭐 무슨 뭐 그 오염된 거를 뭐 던져봐라. 허공이 오염되느냐 이런 식의 비유가 있어요. 허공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마음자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이상하게 죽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생각도 일어나고 감정도 일어나고 뭐 느낌도 일어나고 뭐 기억도 일어나고 어떤 정보도 일어나고 사람도 여기서 드러나고 사물도 여기서 드러나고 다 여기서 드러나고 있잖아요. 이거는 관념이 아닙니다. 이 관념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지금 이 소리가 요 자리는 다 갖추어져 있거든요. 원망 구족하다.
요거는 늘 언제 어디서나 변함이 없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그래서 사실은 본래 본 공이에요. 본래 공이에요. 뭐가 있는 게 아닌데 내가 있다라는 어떤 생각에 딱 구속돼서 착각에 빠져 있는 게 뭔가 있다라는 그거거든요. 근데 모든 게 다 이 일이잖아요. 이 자리에서 일어나죠. 이 자리. 지금 이렇게 다 이 일이잖아요. 우리는 모양을 보면 뭐지 뭐지 하는데 뭐지 뭐지 할 것도 없어. 뭐가 드러나든 어떤 모양이 드러나도 그냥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에 어떤 모습에 초점을 맞출 이유가 없는 거죠. 그냥 이렇게 깨어 있잖아요. 이렇게 어떤 모습에도 마음이 없으면 이 전체가 다 깨어 있는 거거든요. 전체가 이렇게 살아 있어요. 전체가 이렇게 살아있는 여기에서 소리도 일어나고 생각도 일어나고 감정도 일어나고 느낌도 일어나고 다 지금 이거거든요. 이게 전체가 살아있죠. 온 우주 삼라만상이 다 살아있죠. 온 우주가 살아있죠. 또 원래 다 이거예요. 어디에도 어떤 모양에도 마음이 없으면 다 요것뿐이에요. 이게 나라는 거지. 진짜 나의 어떤 본래 면목이라는 거는 나의 정체성이다. 이게 나다. 그게 진짜 나다 이게. 근데 이게 어떤 모습은 아니에요. 어떤 생각도 아니고 어떤 느낌도 아니고 어떤 상태도 아니고 뭐 기억도 아니고 정보도 아니고 근데 그냥 즉해 있어. 지금 이게 경험하고 계시잖아요. 체험하고 계시죠 지금. 요것밖에 없다. 모든 일이 다 이것이다. 마음법이 귀일한다는 게 다 이 일이다라는 거고, 뭐 이게 다죠. 이게 뭐가 있는 게 아니죠. 근데 공부가 우리는 이게 분명하지 않고 익숙하지 않으니까 이게 뭔지도 모르고 문득 이게 딱 와닿더라도 이게 와닿더라도 자꾸 모습에 빠져들어가요. 생각에 사로잡혀요. 어떤 상태에 빠져들어요. 그게 구속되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사로잡히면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사로잡히지 않으면 있어도 있는 게 아닌 거예요. 그냥 색즉시공이라는 게 우리 자신의 현실이거든요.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는 게 지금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딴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원래 이거예요. 원래 이거라고. 근데 원래 이거라는 걸 문득 깨치고 나서는 그래도 여전히 생각에 빠지는 습관이 발동되고 자기도 모르게 끌려가잖아요. 그러면 어떨 때는 있는 것 같다가 어떨 때는 없는 것 같다가 이게 왔다 갔다 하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사실은 여기서 드러난 나라는 것이 빠져들어서 있는 것처럼 드러나는 것이지, 그러니까 빠져들 때는 사람의 눈인 것이고 빠져들어서 드러나는 세상은 사람의 눈으로 보는 세상인 것이고, 그게 아닌 이것일 때는 이제 법의 눈으로 볼 때는 그냥 색즉시공 공즉시색인데 원래 사람의 눈은 없어요. 그거는 착각인 거지.
원래 법의 눈만 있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그게 사람의 눈이 아무리 사람의 눈으로 봤다 한들 원래 법이 눈이거든. 근데 그거는 한 개인이 말하는 그런 경계인 것이지 법은 원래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닌 것이다. 근데 원래 개인이라는 것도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건 착각인 거예요. 착각. 요거밖에 없어요. 요게. 요거밖에 없는데 우리 또 이렇게 면담하시다 보면 어떨 때는 있는 것 같고 어떨 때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는데 그거는 이제 사람의 이 개인이 나라는 그런 어떤 고정관념으로 살아온 습관 때문에 이렇게 빠져드는 것이지, 빠져들면 뭐가 옛날처럼 뭐가 있는 것 같은 것이지 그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서 우리가 이 안목이 왔다 갔다 하지 않고 밝아지느냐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여기에 있을 때는 아무 일이 없잖아요. 그렇죠? 뭐 그 마음에 뭔가 걸리는 게 없잖아요. 딱 이 눈으로 보면. 그러면 나도 모르게 옛날 습관처럼 막 경계에 빠져든단 말이에요. 그러면 근데 여기 이 눈으로 봤을 때의 그 걸림 없음의 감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풀려난 느낌. 근데 조금이라도 이 감이 열리고 생기면 생각에 빠져들거나 뭐가 있다라고 여길 때는 뭔가 불편한, 뭔가 쪼여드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이게 뭔가가 좀 축소된 듯한 느낌, 이게 작아진 듯한 느낌이 있고 구속된 듯한 뭔가 형체화된 듯한 어떤 느낌이 있거든요. 그럴 때 이 아무것도 걸림 없는 이 맛을 본 사람이라면 자기도 모르게 불편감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아, 근데 그때 딱 보면은, 아, 이게 내가 생각에 빠져 있었구나라는 게 어느 순간 딱 보이잖아요. 그러면 또 일이 없어지죠. 딱, 이거 뭔가 불편해. 불편해. 이게 즉각적인 거예요. 이렇게 말로 표현하니까 뭐 긴 어떤 시간이 걸리는 것 같은데, 즉각적으로 이거 불편해. 딱 보면, 아, 이게 또 내가 어떤 생각에 빠졌구나라는 거를 딱 분명하게 인지되는 순간 탁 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아, 그거를 딱 저절로 보이는 순간 저절로 풀려나는 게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아, 보여도 안 풀려나요. 이런 경우도 있어. 뭔가 그런 줄 아는데 이게 자꾸 떠나지도 않고 여전히 그 어떤 따로 있다라는 그거 아니면 뭔가 구속돼 있는 느낌이 여전해요. 그런 거는 이게 진심으로 그게, 아, 이거라는 걸 깨치지 못했기 때문에, 이해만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탁 이게 전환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자꾸 걸리는 거야. 그냥 아직도 그게 따로 있다라는 그 생각이 이 일이라는 게 딱 깨쳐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이해로는 아, 이것도 생각이야 하는데 이게 여전히 그 어떤 대상이 있고 그 어떤 물건이 있고 그 사건이 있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 마음에서 되게 그거를 의미 있게 되게 이렇게 집착하고 있기 때문에 말로는, 그러니까 생각으로는 아는데 이제 진심으로 그렇다라는 게 이게 깨쳐지지 않아서 그런 거겠죠. 그러니까 여전히 좀 따로 있다라는 그런 의식에 갇혀 있는 거다. 근데 그게 사실은 진짜 사람의 인정으로는 뭐 사람도 없다, 뭐 어떤 뭐 그런 사건도 없다, 그런 상처도 없다 그러면 너무 냉정하고 그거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일 수 있죠. 사람의 인정으로는. 근데 그 사람의 인정은 또 경계인 거고 망상인 거고 좀 법, 그거는 사실은 따로 있는 게 아닌 게 법인 거예요. 이 세계의 진실인 거거든요. 진실이 그런 것이. 따로 있는 게 아니다, 그거는. 따로 있는 게 아니다. 원래 따로 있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이거 엄청난 거거든요. 그냥 이해하라는 게 아니에요. 진짜 그렇다라는 거예요. 법이 그렇다. 법이 그렇다. 그럼 우리가 공부하려는 사람의 원만하게 깨달으려는 마음을 먹은 사람은 어디를 막 따라가야 되느냐, 어디에 마음을 둬야 되느냐. 법의 자리에 마음을 둬야 되거든요. 법에 마음을 둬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되게 마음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고달플 수도 있어. 참 뭔가 진짜 그 익숙했던 것에서 익숙한 것이 주는 그런 감정적인 거라든가 어떤 정이 있잖아요. 매정해 보이기도 하고 되게 사람 같지 않은 면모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법이 원래 그런 거예요. 법이. 법이 그렇다면 우리가 법을 따라야 되겠죠. 그래서 사실은 다 모든 것은 머물러 있지 않다. 그리고 그게 만약에 내가 의미를 두고 잡고 있는다고 해서 영원한 것이라면은 뭐 잡고 놓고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게 경계라는 거는 환상과 같고 구름과 같고 번개와 같고 그림자와 같고 이거 다 얘기를 하잖아요. 부처님도. 그건 뭐냐? 실체가 없는 것이고 머물러 있는 것도 아니고 그때 단지 인연이 그러해서 그렇게 보인 것일 뿐인 거다.
그리고 원래 잡을 수 있으면 잡으면 좋겠죠. 근데 잡을 수가 없어. 잡을 수 있으면 잡아도 되겠죠. 근데 원래 잡을 수가 없어. 세상 어떤 것도 잡을 수 있거나 마음에 둘 수 있거나 의미를 둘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머물러 있는 건 없고, 그 머물러 있는 건 그래도 시간성이라도 있지. 근데 사실은 그것이 즉 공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잡았다 하는 거는 잡은 게 아니라 헛개비를 잡은 거죠. 환상과 같다, 구름과 같다, 그림자와 같다라고 하는 거는. 원래 잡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그게 진실인 거예요. 부처님의 말씀의 어떤 핵심인 거고. 근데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것도 이거거든. 그냥 여기서 그냥 끊임없이 뭔가 영사기에서 온갖 장면이 이렇게 드러나듯이 그냥 이게 다 일어나고 있는 것이. 물론 영사기라는 것도 따로 있는 건 아닙니다. 그것도 모습이거든요. 분별이고. 근데 이게 뭔가 그냥 이것만 있어요. 그냥 이것만 있어요. 요것만, 한결같은 건 요것만인 거예요. 요것뿐인 거예요. 한결같은 건. 한결같은 건 이거고, 이거는 어떤 순간, 모든 순간 어떤 일이 있고 없고 상관없이 늘 이러하다. 이게 법인 것이고 이게 진실인 것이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이것임을 이제 깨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삼계가 유심이다, 제법이 개공이다 하는 게 다 그 말이거든요. 다 이거야. 그냥 이것뿐이야. 부처님 말씀이. 그리고 우리의 현실이 이거야. 이것뿐이야. 의미 있는 게 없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우리가 죽비를 이렇게 법이 뭡니까 그러면 죽비를 이렇게 들어보이는, 이거 의미 없는 일이야. 그냥 이게 의미 없는 일인데 막 이게 의미 있는 일처럼 부처님 어느 선사한테 도가 뭡니까 그러면 마삼근이야. 그럼 그 의미 없는 일이야. 그냥 그거하고 아무 상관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죽비를 든 무슨 뜻이 있을 거야. 마삼근에 뭔 뜻이 있을 거야. 그거를 딱 손가락을 탁 잡아버린. 그 달을 봐야지 손가락을 보면 안 된다 하는 게 그 의미 없는 일이라는 거거든. 뭘 들어 보이고 무슨 말을 하건 그게 다 의미 없는 일이라는 거거든. 그냥 요거뿐이라는 거거든요. 그냥 그것뿐이잖아요. 할 얘기가 사실은 없어요.
근데 너무도 이게 분명하고 변함이 없는 건데, 이것이, 이 진실이 뭐 이것밖에 없는데 이것에 우리가 눈뜨기도 어렵고 이 안목으로 세상을 바라보기도 어려워서 이제 그게 다 생각에 사로잡히는 습관 때문에 그러거든요. 이게 드러나더라. 이게 사실 드러나기는 어렵지는 않아요. 자기 마음자리가 드러나기가 뭐가 어렵습니까? 늘 쓰고 있는 거고 행주좌 어묵동정 간에 이러한 일인데 뭐가 어려워요. 뭔 짓을 할 때도 이건데 어떤 일이 일어나도 이건데 뭐가 어려워요. 이걸 깨닫기가. 늘 쓰고 있는 게 24시간 쓰고 있는 게 이건데 깨닫기가 뭐가 어려워요. 자꾸 뭔가 모습으로 보려는 그 습관 때문에 그런 건데, 근데 진짜 어려운 거는 이게 드러나고 모든 게 이거라는 거를 깨닫는 게 어려운 거예요. 모든 게 이거라는 걸 깨닫는 게 왜 어렵냐? 우리가 평생 이것저것이 따로 있다라는 그 생각에 지배당하면서 그게 몸에 쩔어버렸기 때문인 거예요. 그냥 자기 삶에 쩔어버렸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찰나간에 작동되는 습관적인 분별, 응? 분별에 빠져드는 그 습관성에서 벗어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게 나도 모르게 법을 보기 전에 분별에 빠져드는데 법이 보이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진짜 공부가 시작된 것이다. 그리고 공부가 시작되기는 뭐든지 시작은 쉽잖아요. 그래서 작심 3일이라는 거, 3일 가기가 어렵다, 4일 가기가 어렵다는 거잖아요. 마음 먹기는 쉬워. 그러니까 마음 먹은 거야. 근데 그것을 행하는 게 어려운 거잖아요. 공부도 마찬가지라고. 아, 이거구나 라고 깨닫는 거는 어렵지 않은데 그게 하루고 이틀이고 사흘이고 나흘이고 1년 365일 평생 다 모든 순간에 이것임이 밝아지는 그것이 그동안에 우리가 살아왔던 습관에서 벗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50년, 60년 사로잡혀왔던 그 패턴에서 풀려나는 일이기 때문에 그게 어렵다라는 거죠. 그게 왜냐하면 그리고 너무 빨리 작동되는 거예요, 이게. 너무, 너무 따로 있다라는 그 미세 망념인데 그 망념이 너무 순식간에 돌아가기 때문에 그것이 찰나간에 돌아가기 때문에 그게 이거라는 거를 깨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사람의 마음이 고요해야 안정이 돼야 보이겠냐고. 우리가 밤에 아주 작은 소리도 크게 보이는 것, 들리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상대적으로 고요하기 때문에 작은 소리가 잘 들리는 거잖아요. 이 마음이 막 심란하면 이게 작동되는 게 잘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마음이 안정되고 심란함이 잦아들어야 마음이 움직이는 게 잘 보이겠죠. 작은 것도 찰나간에 작동되는 게 보이겠죠. 마음이 안정돼야 되겠죠. 마음이 시끄럽지 않아야 되겠죠.
근데 마음이 그러면, 아, 그럼 이런 얘기 듣고 그럼 마음이 시끄럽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또 다시 또 그런 쪽으로 머리를 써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이거 아주 그냥 그 공부가 간결해야 되거든요. 자꾸 이런저런 거를 하면 그 이런저런 것이 일을 만드는 거예요. 더 시끄럽게 하는 거야. 그냥 이것임을 깨달으면 되지. 그냥 매사에 뭘 하라는 게 아니에요. 보이는 만큼 보고 가면 돼요. 보이는 만큼 행하면 되고 행해지는 만큼 행하면 돼. 그러니까 보이는 만큼 보고 행해지는 만큼 행하다 보면 저절로 그렇게 돼요. 용 쓰지 말라고요. 듣고 내가 분별해서 쉬어지는 만큼 쉬고 쉬어지는 게 이제 커지다 보면 그래 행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근데 그런 식으로 뭔가 습관성에서 벗어나는 과정에 들어가려면 이 법 공부에 대한 마음은 커야 돼요. 마음은 간절해야 돼. 마음은 공부에 꽂혀 있어야 돼요. 공부에 꽂혀 있대 뭘 하지는 마라. 그게 가장 좋은 조건이거든요. 뭘 어떻게, 아, 이게 너무 내가 마음이 심란해. 조용하게 해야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구나. 아, 시끄럽구나. 아, 습관이 일어나는구나. 딱 그거. 아, 습관이 일어나는구나. 아, 이렇게 살아왔구나. 습관이 일어나는 거야. 이런 말을 붙이라는 게 아니야. 그냥 딱 보면 알지. 그럼 거기서 끝. 그렇게 하다 보면 점점 점점 생각에 이렇게 끌려가는 그런 힘은 약해지고 생각에 끌려가지 않은 힘은 강해지거든요. 그렇게 공부를 하는 게 되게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이런 식의 자연스럽게 공부하는 감을 얻는 것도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우리가 평생을 막 조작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아, 생각 불편하면 아, 생각에 빠져드네. 그럼 딱 쉬어져요. 그게 최선의 신해행인 거예요.